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심각한 문제가 벌어져서 이 신발을 선택을 했어요. 제가 에어포스에 주로 커스텀을 해서 이렇게 팔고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문제가 생긴 게 에어포스 재고를 어디서도 구할 수가 없어요. 지금 정말로 에어포스 자체를 구할 수가 없어서 제 신발을 구매해 주신 분들이 다 취소 처리를 하고 있어서 저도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비슷한 신발에 조던 원 로우의 범고래 커스텀을 해봤습니다. 이 조던 원 로우라는 신발 자체가 아예 흰색일 때는 그렇게 그 돈 주고 사고 싶진 않거든요, 개인적으로. 근데 이 색상 말고 다른 색상도 많이 넣어보면 이쁘게 많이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굳이 에어포스 대체용이 아니더라도 제가 이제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신발을 만들러 바로 가시죠. 구독! 우선 신발의 신발끈을 제거해 주시고 아세톤과 화장솜을 이용해서 신발의 가죽 코팅을 지워주면 됩니다. 코팅을 지우실 때에는 가죽 부분만 지워주시면 됩니다. 전처리를 꼼꼼히 해야 신발의 내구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꼭 꼼꼼하게 전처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전처리가 모두 끝났으면 물감이 번지지 않도록 마스킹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원래 제가 이 아랫 부분도 그냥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했는데 이제는 이 카바링이라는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바링도 한일 회사에서 나오는 겁니다. 카바링으로 마스킹을 해주시면 midsole 부분이 한 번에 마스킹이 되기 때문에 작업 시간이 많이 줄어듭니다. 근데 이 카바링 마스킹은 한 번도 끊지 않고 마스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굉장히 어려우실 수 있어요. 초보자분들은 그냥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카바링으로 마스킹을 하면 이런 모습이 나올 거예요. 이제 나머지 가죽 부분도 그냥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해서 마스킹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코 부분 마스킹을 모두 끝냈습니다. 마스킹을 하실 때에는 가죽 단면에 마스킹 테이프를 찔러 넣어줘야 작업이 이쁘게 됩니다. 영상처럼 마스킹 테이프를 꼭 찔러 넣어주세요. 양쪽 모두 마스킹을 해주시면 이런 모습이 나올 겁니다. 조던 원 로우는 처음 만져보는데 마스킹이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다음으로는 물감을 올려줄 건데 제가 오늘 사용할 물감은 엔젤러스 페인트의 블랙 페인트입니다. 저는 에어브러쉬로 뿌리도록 할게요. 에어브러쉬로 물감을 뿌리시거나 붓으로 물감을 색칠하실 때에는 얇게 올리고 열 처리를 꼭 반복해주세요. 한 번에 색깔을 내려고 하면 바로 망합니다. 블랙 색상은 두 번 정도만 해주면 완벽한 검정이 나와요. 이렇게 가죽 부분에 모두 검정을 뿌려줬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 혀 부분과 이 안쪽 부분을 염색해주도록 할 겁니다.
염색은 엔젤러스 블랙 페인트와 투신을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사용해줬습니다. 에어브러쉬가 아니더라도 붓으로 꼭 일 대일 비율로 섞어주세요. 이제 희석된 물감을 뿌려주면 됩니다. 붓으로 하시는 분들은 붓으로 얇게 펴발라주시면 되세요. 이것도 올리고 열 처리를 반복해주세요. 자신이 원하는 정도의 검정이 나왔으면 이제 여기서 물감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하실 때에는 물감이 올라간 부분을 최대한 건들지 않는 게 좋아요. 마스킹 테이프를 모두 제거하시면 이런 모습이 나올 겁니다. 다음으로 혀에 있는 이십삼 로고와 점프맨 로고를 칠해주고 뒤꿈치에 있는 윙 로고도 흰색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엔젤러스 페인트의 화이트 색상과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그려줄 겁니다. 근데 저는 이쑤시개가 없어서 면봉을 깎아서 만들어줬어요. 이걸 그릴 때 꿀팁 같은 건 딱히 없어요. 그냥 미친듯이 그리시면 됩니다. 대신에 너무 한 번에 하려고 그러면 다른 곳에 번져서 망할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인내심을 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약 삼십 분 정도 그려주시면 이렇게 한 짝이 끝납니다. 이제 반대쪽도 해줄게요. 이렇게 반대쪽까지 다 그려줬습니다. 어, 두 쪽 그리는데 한 시간이나 걸렸어요. 다음으로 마감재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할 마감재는 엔젤러스 페인트의 매트 피니셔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감재를 바르실 때에는 가죽 부분에만 발라주시면 되시고 붓 앞쪽에 조금만 묻히셔서 넓게 펴발라주시면 됩니다. 가죽 부분에 마감재를 모두 올리고 십 분 정도 자연건조 시켜주시면 됩니다. 십 분 정도 자연건조 시켜주시고 저는 광이 너무 나서 광을 없애주기 위해 크라이런 매트 피니셔를 뿌려줬습니다. 다음으로 신발끈을 묶어줄 겁니다. 신발끈은 까만색 에이비씨마트에서 백사십 센티미터를 천오백 원 주고 사왔습니다. 신발끈의 길이는 신발마다 다르기 때문에 잘 선택해 주셔야 돼요. 참고로 제가 작업한 신발 사이즈는 이백칠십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신발끈을 이렇게 다 묶어주시면 조던 원 로우 범고래 커스텀 완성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에어포스보다 이 조던 원 로우에 작업한 게 더 이쁜 것 같습니다. 구독! 자, 이렇게 신발을 다 만들어 봤습니다. 뭐 전에 영상이랑 달라진 거 없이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여기 뒤에 윙 로고만 좀 힘들 뿐인데 이것만 버텨주시면 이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신발은 이 신발을 따로 구매할 수 있게도 해놓을 텐데 지금 에어포스가 품절이기 때문에 에어포스를 구매하시면 이 신발로 받아보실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아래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이랑 댓글에 사이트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시간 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께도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